안녕하세요. 복팟 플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개합시다.
안녕하세요.
네, 다랑어입니다.
네, 미미입니다.
꼬조입니다.
네, 옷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꼬조님이 소개해 주실 텐데요. 에밀리 디킨슨 시선. 이 제목을 읽는 게 너무 제가 재밌습니다.
<laughs>
모두 예쁜데 나만 캥거루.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캥거루. 네. 제가 오늘 고른 책은요. 제목이 일단 너무 좀 쌈박하다 해야 되나?
제목 보고 산 거 아니에요?
약간 맞아요.
<laughs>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가 외국의 여성 시인들 시가 한국에 어떻게 번역돼 있는지를 좀 보고 싶어서 여러 권을 빌렸어요. 근데 빌릴 때부터 제목이 너무 이렇게 세련되고 요즘 나오는 왜 문학동네에서 예쁘게 뽑는 그런 시집들 제목 같아가지고 이렇게 보게 됐는데, 에밀리 디킨슨 얘기부터 일단 먼저 하면 이게 조금 비슷한 이름들이 많아요. 찰스 디킨슨도 있고 에밀리
그렇지.
음,
브론테도 있고
그렇지.
음,
뭔가 좀 여성 시인들, 여성 작가들 좀 비슷한 사람이 많은데, 이 사람은 19세기 미국에 살았던 사람이고 뭘로 유명하냐면 독신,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살았는데 그것도 막 집에서 그냥 은둔 생활을 한 걸로 되게 유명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에 에밀리 디킨슨 쳐보면 사진이 나오는데 어떤 사진이냐면 머리를 5대5 가르마로 탁 해가지고 우리 막 옛날에 쪽지듯이 머리를 하나로 묶고 옷도 거의 목까지 올라오는 검정 드레스 이런 걸
음,
음,
입고 표정도 막 이렇게 좀 진지해요.
음,
그리고 쓴 시 같은 것도 이제 깊게 읽어보면 또 다를 수도 있지만 조금 우울, 고독, 나는 왜 이런 운명에 처했는가 요런 주제가 많아서 저도 그런 걸 기대하고 책을 빌렸는데 책이 보시다시피 띠지가 굉장히 상큼한 샛노란색, 완전 상큼하고 제목도 좀 통통 튀는 그런 책이어서 조금 새로운 에밀리 디킨슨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음, 음,
음.
책이에요.
음.
그리고 그 띠지 안쪽에 있는 그 하얀 부분은 형압이라고 해서 이렇게 뭐 프린트한 게 아니라 이제 압을 줘서 이렇게 그 윤곽이, 네.
오. 네. 음각처럼?
네네네.
아,
음,
아주 멋지게 잘 만들었네요.
저 돈 들죠? 돈 들 거 아니야,
디자인적이
아니 뭐 그냥
이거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그래요?
뭐 일정인 금액이 드는 거고요. 많이 쓰는 기법이긴 한데 이걸 이렇게 딱 구현해내는 거는 또 능력이죠. 네.
디자인적으로도 저도 되게 많이 조금 독자로서 감동을 했던 게 책을 펴보면 시가 그렇게
디킨슨하고 그러니까.
디킨슨 얼굴 되게 진지한 얼굴에 눈썹도 짙고 저런 네.
약간 그 미국 영화 보면 청교도 이제 처음에 이제 딱 내려 이제 정착해서 물론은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 삼 세대 이렇게 지났겠지만 그런 그 영화에 나오는 네.
딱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아버지가 되게 독실한 청교도 신자였다고 합니다.
네.
근데 책을 펴면 시가 길지가 않은데 이렇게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가 있잖아요. 왼쪽 페이지에 영어 원문이 적혀 있고 오른쪽 페이지에 한국어 번역본이 적혀 있는데 이렇게 영어는 하단에 위치하게
음,
음, 음,
이렇게 딱 해놓고 한국어는 이제 이렇게 정상적인 책처럼 일반 책처럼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네네.
음. 음, 음. 상단에서 시작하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약간 비대칭적인 효과를 주고 되게 재밌게 이렇게 편집을 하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제목도 그렇고 시도 굉장히 통통 튀는 게 많아서 도대체 누가 번역을 하셨나 이렇게 봤더니 나름 본인이 앞에 아, 저는 요런 요런 기준으로 이 책을 번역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설명이 돼 있는데 읽어드리면 본문에는 번역과 함께 번역의 원문이 된 영문시를 함께 실었다. 이 번역 시집은 디킨슨의 필사 원고를 텍스트로 번역했기 때문에 20세기에 출간된 디킨슨 전집에 기반한 다른 번역들과 시의 구성이나 내용이 다를 수 있다. 이 책에 실린 시의 원문 텍스트는 에밀리 디킨슨 아카이브에 올라와 있는 시인의 필사 원고를 읽으며 번역자가 기획하고 선택하여 편집하였다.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에밀리 디킨슨이 제목 없이 시를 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이 죽고 나서 좀 당대의 유명한 이제 뭐 출판사 편집자가 번호를 다 붙여요. 뭐 1번, 2번, 3번. 그래서 뭐 번호로 이제 에밀리 디킨슨 시를 얘기를 하는데 이분은 그렇게 하지 않고 에밀리 디킨슨이 수기로 쓴 그 시를 가지고 자기가 나름 이렇게 주제별로 엮은 거예요. 엮어가지고 이제 시로 번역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충실한 번역이고자 노력하였으나 충실함은 직역을 의미하지는 않으며 오히려 원문을 읽은 번역자의 감상과 이해에 충실하여 번역하였다. 그래서 그 제목도 보시면 모두 예쁜데 나만 캥거루 해서 밑에 Myself the only kangaroo among the beauty 뭐 이런 식으로 원문을 같이 썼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원문을 같이 안 써도 되잖아요. 사실 이게 뭐 책이 볼륨이 너무 얇아서 이렇게 분량 늘리려고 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조금 앞에서도 밝혔듯이 의역이 아니야? 너무 이거 과도한 의역 아니야? 이거 디킨슨이 이렇게 쓴 거 맞아? 라는 의심에 이제 아니야. 원문을 한번 볼래?
음, 음,
원문도 이래. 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 두 번째는 이 번역자가 나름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나는 이걸 읽고 이렇게 느꼈거든?
음,
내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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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들의 후보들 중에서 요걸 선택했어. 독자 너는 어때?
음,
너라면 요게 잘된 번역 같아? 너라면 어떻게 번역했을 것 같아?
음,
이런 식으로 독자랑 약간 이렇게 번역과 원문 사이에서 플레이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읽으면서 아, 되게 나도 재밌다.
음, 어,
이 사람이 어떻게 요런 글을 읽고 요렇게 번역했을까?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좀 많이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조금 대표적인 거를 몇 개만 읽어드릴게요. 저는 이 시집은 이분이 이제 번역한 시리즈가 좀 있어요. 에밀리 디킨슨 시만 지금까지 7편을 번역을 하셨는데 모두 예쁜데 나만 캥거루 여기에는 좀 자연에 관련된 그런 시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예감이란 잔디밭 위 저 긴 그림자 곧 해가 지겠구나.
깜짝 놀란 풀들에게 알리는 공지. 어둠이 곧 통과합니다. 굉장히 요즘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오.
비행기 타면은 이렇게 곧 무슨 기류를 통과합니다. 요런 안내 방송 같기도 하고, 되게
약간 하이쿠 같기도 하고.
왜 그 말을 그랬어.
맞아요, 맞아요. 네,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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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세월이 옛날이 돼버렸는데 그때 우리 하이쿠 소개해 주셨잖아요.
맞습니다.
아, 그것처럼.
네. 그런 느낌의 이제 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한 것도 너무 예쁘게 편집하고 출판사가 어디냐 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앞에 보니까 파시클이라는 출판사에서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 파시클.
파시클?
그래서 그걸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이 번역자이신 박혜란 씨가 직접 만든 1인 출판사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박혜란이라는 분이 영문학을 공부하는 학자신데 이렇게 원래는 소설을 전공을 하셨대요. 근데 그냥 이렇게 시 같은 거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찾아보다가 에밀리 디킨슨이 너무 자기 나름 재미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연구를 하고 번역을 하다가 급기야 이제 1인 출판사까지 차린 그런 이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떤 열정이 이분한테 이렇게 불타올랐길래 사실 시 한 권 팔아서 만들어서 팔면 되게 적자일 것 같거든요. 그냥 이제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어떤 그 열정과 애정이 있었길래 출판사까지 만들면서 이렇게
본인이 되게 사랑을 했나 봐.
그런 게 또 느껴져요. 읽으면 이분이 정말 사랑을 했구나.
뒤늦게. 어떻게 보면 29세기 사람인데 이번에 우리가 이분도 최근에 발견한 건가?
네, 조금 네, 네, 그쵸.
본인도? 박혜란이라는 분도?
2017년부터 책을 내신 걸 보니 그렇게 막 예전 책은 아닌 것 같고 이분이 이제 뒤에 이렇게 나름 역자 후기라 그러나요? 그런 거를 쓰는데 이 에밀리 디킨슨이라는 시인이 결혼을 안 한 독신의 은둔자 요런 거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졌었어요. 연구자들이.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시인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왜 이 시인이 결혼을 안 했을까? 왜 은둔 생활을 했을까? 못생겨서 그랬나? 아니면 유부남을 좋아했나? 이런 식으로 막 추측을 하는 그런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루머라고 해야 되나? 루머 같은 것도 막 많이 생기고 아니면은 막 되게 무슨 로맨스가 숨겨져 있는 게 아닌가? 왜 그랬을까에 초점을 맞추는데 나는 그 왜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그래서 얘는 어떤 업적들을 이뤄냈을까? 그래서 얘는 어떤 생활을 살았을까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다. 바깥 출입을 안 했다. 막 바깥 출입을 왜 안 했을까가 아니라 바깥 출입 안 하면 얘는 뭘 했을까? 요거에 좀 초점을 맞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되게 신기한 게 지금 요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반강제적으로 바깥 출입을 못 하니까 아까 우리 근황 나눌 때 안 보던 드라마 같은 것도 많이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요즘에 막 그런 막 이렇게 손으로 여러 번 저어서 만드는 그런 거 유행이잖아요. 요리 같은 거 유행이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제 친구들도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식물 키우기 이런 거에 또 되게 열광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 사람은 은둔 생활하면서 했던 거예요. 저도 몰랐는데 에밀리 디킨슨이 만든 호밀빵 레시피가 되게 유명하대요. 이 사람이 집에서 빵을 되게 잘 굽기로 유명했나 봐요. 건강식, 유기농 호밀빵 그런 레시피가 되게 유명하고, 이 사람이 이제 시골에 살았던 사람인데 그 시골집의 정원을 되게 열심히 가꿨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나름 요거 이 풀은 어떻게 키웠고 이 꽃은 언제 꽃이 피고 그거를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한 게 있는데 그게 식물학 쪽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료로 쓰인대요. 19세기 정원 연구 관련해서.
그럼 우리 에밀리 디킨슨은 든든한 게 아니고 자기의 세계를 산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기 세계를 구축하고.
네, 그렇죠.
로빈슨 크루소인데?
그러네요. <laughs>
<laughs>
나름의 이제 취미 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랬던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밝힐 수 없는 로맨스가 있었다거나 정신적인 질환이 있었다거나 요런 자극적인 이슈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러면 에밀리 디킨슨은 집에서 뭘 했는지를 보자.
멋있네. 음, 음.
네, 그거에 조금 초점을 맞췄다는 점이 굉장히 신선했고, 저는 이제 19세기 영어 이런 거를 잘 모르니까 몰랐는데 에밀리 디킨슨이 처음에 시를 썼을 때 얘는 문법을 제대로 알고 쓰는 애 맞아?
그렇지. 음, 음,
무슨 듣도 보도 못한 영어를 요런 느낌을 조금 줬었나 봐요.
음,
그래서 이제 아, 얘가 은둔 생활하면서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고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해서 문법이 좀 약한 작가구나 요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약간 폄하를 받았었대요.
음.
그런데 그게 이제 현대로 오면서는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의도적으로 그런 형식이나 문법 같은 거를 파괴하면서 라임을 자기 나름의 방식대로 준 것이다. 이렇게 조금 재해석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19세기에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얼마나 외로웠을까.
근데 또 나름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자기는 재밌는데 얼마나 주변에 자기 세계를 이해 못한 사람이 다수였을 거 아니야, 대다수가.
예, 예. 맞아요.
사실 이런 그 은둔한 사람이 발굴되기는 사실 쉽지 않고 특히 여성이
음.
네.
공적인 활동하지 않은 사람이 그런 과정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막 검색해 보니까 뭐 콰이어트 패션이라는 그 영화가 나왔다는데 한번 예, 보고 싶어졌어요.
아, 이 사람에 관련된.
네, 네, 조용한 열정 뭐 이렇게.
아, 그래? 그렇구나.
저희가 캥거루가 제목이다 보니까 이제 캥거루에 대해서 그럼 이 번역가가 캥거루가 무슨 의미일까?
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질문 던지는데 어떠세요? 좀 어떤 의미일 것 같다 이런 게.
캥거루?
네.
이제 자기의 세계, 그러니까 그 캥거루 주머니가 떠오르는데 나는 캥거루 주머니 거기 안에 있는 어떤 존재.
오.
그러니까 1행과 2행이
나만 캥거루.
네. 네.
대조되니까 앞이 모두 예쁜데 모두는 이제 나만 하고 이렇게 비교가 되고 예쁜데 반대니까 캥거루는 뭔가 이제 좀 울퉁불퉁하다 뭐 그런 쪽이 아니겠나 그냥 추측하게 되는 거죠.
약간 못생긴,
다른 존재라는 느낌?
저는 굉장히 특이한 존재.
맞아요. 좀.
호주의 토종 동물이지 북미 상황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굉장히 어디에도 없는 유별난 존재
나만 다른 존재다.
네.
같은, 예, 뭐 그런 게 아니었을까 싶은 그런 느낌도 들고.
저도 약간 여러 개가 많이 함축돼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어떤 시의 구절은 아니고, 이 에밀리 디킨슨이 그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지금 문학동네 편집장 요런 사람한테 편지를 쓴 것 중에 나의 일은 맴돌기랍니다. 관습을 몰라서가 아니라 동트는 모습에 사로잡혔거나 석양이 나를 보고 있으면 그래요. 모두 예쁜데 나만 캥거루예요, 선생님. 그래서 아주 괴로워요. 가르침을 받으면 그것은 사라지리라 생각했어요. 요런 구절이 있대요.
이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금방 우리가 추측했던 것들이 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관습을 모르는 건 아니야. 나도 문법 제대로 쓸 줄 알고 시작법 다 알아.
<laughs>
근데 그건 아니고 때로 자연에 매료됐을 때 어쩔 줄 모르겠는 마음, 그거를 시로 그냥 정해진 관습대로 표현하기에는 어쩔 줄 모르겠어.
이야.
그래서 캥거루처럼 이렇게 가만히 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괴롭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좀 되게 강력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렇구나.
네.
아, 로빈슨 크루소랑 좀 취소. 다르네. 로빈슨 크루소는 그 좀 역마살이 끼어가지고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았는데 이 사람은 가만히 있었잖아.
조금 다른가요? <laughs> 그러네요. 맞아요.
그 세계에서.
네, 네.
<laughs>
또 이 사람이 또 안타깝게도 되게 일찍 죽어버려요.
아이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비해서는. 그래서 조금 젊은 감각의 시 같은 것들이 우리가 막 그냥 에밀리 디킨슨이 고독, 은둔 요런 키워드에만 갇히면은 볼 수 없었던 통통 튀는 젊은 감각들을 좀 새롭게 저도 본 시집이고, 무엇보다도 이거를 에밀리 디킨슨이 좋아서 이거를 시를 다 편집을 하고 번역을 하고 출판사까지 만든 이 박혜란이라는 분이 저는 너무 존경스럽고 이런 열정 같은 것들이
음. 음. <laughs> 음, 음. 아, 요즘같이 고립되거나 이게 개별적인 관계, 개인의 많이 주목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더욱 공명이 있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한번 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막 은둔하고 뭐 그렇게 살았다 그래서 막 음울하거나 그런 느낌의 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거 말고. 전혀 그게 아니고.
그렇게 그런 주제로만 엮은 시집도 있을 거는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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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사람이 다 누구나 우울할 때가 있으니까. 그런데 요 시집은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밝은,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조금 이제 그런 외로움이 나타나는 시를 한번 읽어드리면, 마음에는 문이 많아 나는 그저 노크할 뿐.
음.
혹시라도 달콤한 들어오세요 들릴까. 귀를 쫑긋하고 들을 수밖에. 요런 게 뒤에 더 있는데.
하이쿠, 100% 하이쿠인데, 이거?
그리고 조금 이제 이분이 번역을 하실 때도 하이쿠 같은 거를 좀 참고하신 게 아닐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laughs> 야, 아니, 그 하이데거가 그랬다 그랬죠?
시야말로 본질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그것이다.
그렇죠.
보통 우리는 숫자라든지 과학이 사물의 본질을 잘 드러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언어 중에 특히 시 형식이 사람들에게 머리를 땅 치면서 어떤 본질이 확 드러나게 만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에밀리 디킨슨.
요런 시도 있습니다. 내가 나를 숨긴 내 꽃이 당신의 꽃병에서 점점 시들어가는데 당신은 아무 낌새 모르고 나를 가여워하니 거의 고독. 요런 이제 조금 요런 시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끼리 뭔가 핀트가 어긋나는 거네. 뭔가 메시지를 던졌는데 이해도 못하고.
그렇게 읽을 수도 있고, 네, 네, 네.
<laughs>
당신의 꽃병에서 시들어가는 것이 결혼 생활인가요?
아, 그래 정말 그 길로 가려나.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laughs> 아, 농담입니다. 네. <laughs>
되게 요거만 봐서는 나름 현대적인 느낌도 들고.
그러게.
예.
아, 캥거루라는 그 이미지가 하여튼 묘하게 이렇게 막 부딪히고 막 어긋나기도 하고 그런데 모두 예쁜데 나만 공룡.
네.
이게 뭐 이상하잖아.
<laughs> 막 공룡 때려 부숴야 될 것 같은.
<laughs>
모두 예쁜데 나만 캥거루.
<laughs>
아.
아이, 진짜 재밌다. 캥거루란 말을 썼다는 게 디킨슨이 쓴 거잖아. 그 용법은.
그렇죠. 네.
그게 진짜 기발하다.
맞아요.
그 옛날에 뭐 진짜 미국에 캥거루 있었겠냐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팟 플러스 오늘은 꼬조님이 소개하신 모두 예쁜데 나만 캥거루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네.